뭐니 뭐니 해도 머니 트리트먼트가 최고다. 개오야가 내 돈 떼먹고 도망갔어. 그런데 머니 트리트먼트가 가능하질 않아. 다 떨쳐버리고 일어나야지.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힘내야지. 그런데 죄짓고 도망간 놈은 개오야인데 왜 내가 불안하죠? 공포가 엄습해오고 괜히 죄 지은 것처럼 가슴이 벌렁벌렁벌렁벌렁 불안, 초조, 신경쇠약에 걸렸어. 사암도인은 내가 머니 트리트먼트는 할 수가 없어. 가난한 중이 뭔 돈이 있어. 하지만 기운 차릴 수 있도록은 도와줄게. 비정격 놔. 지난 시간에 이 장면을 끝으로 이어서 계속됩니다 했는데요. 다시 읽어드리죠. 자율신경계 구성 요소인 교감신경계는 연동운동을 포함한 소화기능과 소화과정의 내재신경계인 장신경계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상하부, 뇌하수체 그리고 부신으로 이어지는 축은 일련의 내분비선을 조절합니다. 여기서 시상하부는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도록 뇌하수체를 자극하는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을 분비하고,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은 차례로 부신피질에서 코티졸의 분비를 자극합니다 하면서 이 그림 보여드리면서 이어서 계속 그랬죠. 이 그림이 이 논문에 포함된 그림이고요. 이것은 또 다른 곳에서 빌려왔는데 정신건강치료를 위한 키워드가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림 삼, 불안과 비장결핍이라는 제목에선 서양의학에서 일반 불안장애는 교감신경계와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 사이의 비대칭 표현을 특징으로 할 수 있습니다. 교감신경계는 소화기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교감신경계에 의한 소화기 계통의 과자극 또는 과소자극은 상충되는 과민성 대장 증상 및 위장질환으로 이어지며, 이는 한의학에서 비장기능 장애와 관련이 있습니다. 불안 두 개의 축을 보세요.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소화기능은 억제됩니다. 그로 인해서 심리적인 병증과 관계가 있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발현될 수 있어요. 또는 소화기 계통의 여러 질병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역류성 식도염 또는 위궤양 등등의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불안, 시상하부와 뇌하수체 부신축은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을 분비시키게 하고, 이어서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러면 부신에서는 코티졸을 분비하죠. 이때에는 일시적으로 면역 억제 작용이 생겨요. 그런데 비장의 가장 큰 덕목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족태음습 비토경은 태음습이라고 하는 humoral immunity로 전신의 면역 기능을 공고히 하는 것이 비장의 역할이기도 하잖아요. 비장 결핍이라는 것은 족태음습 비토경의 경기, humoral immunity로서의 태음습 부족, 그리고 비장 자체의 소화력 지휘 시스템, 그것도 감소된다고요. 그러면 여러 불안장애가 또 뒤따라와요. 스모킹 건으로서의 또 다른 논문을 인용해 봅니다. 반복적인 사회적 패배, 사암도인께서 말씀하신 처결하기 곤란한 일을 당한 후에 번민, 그리고 기가 막혔다 하는 증, 다른 표현으로는 그것을 사회적 패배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사회적 패배 스트레스가 어떻게 비장과 관련이 있는지 보십시다. 사회적 패배 스트레스는 골수유래 단핵구의 순환을 촉진하여 뇌로 모집되어 신경염증을 증가시키고 장기간의 불안 유사 행동을 유발합니다. 생리적 스트레스는 교감신경계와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을 활성화시키며 이 두 시스템은 스트레스에 대한 생리적, 면역학적, 행동적 반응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암침법은요, 의과학적인 근거가 이렇게 풍부해요. 불안장애는 시스템적으로 오는 겁니다. Stress response system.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식욕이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밥상머리에서는 애들 야단치지 마라. 좀 편중된 심리적 상태로 자랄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숨이 가빠지고요. 호흡이 가빠져요. 심장은 벌렁벌렁벌렁. 죄 짓고 도망간 건 개오야인데 왜 내가 죄 지은 것처럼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그것만 생각하면 가슴이 벌렁벌렁벌렁벌렁. 호흡이 가빠지고. 그게 바로 이러한 광의적인 시스템과 관련이 있는데 결국 그것은 비장을 상하게 한다. 그러면 면역력도 떨어지죠. 그러면 허피스도 생기고 대상포진도 생기고 그리고 감기도 잘 걸리고 몸살에도 잘 걸려요. 아, 피곤하고 신경 쓰면 감기 몸살에 독감에. 사기결, 용이하게 처결하기 곤란한 사정으로 인하여 심사숙고 번민 번민한 후에 생긴 기가 막힌 증 비상인지라. 소부 대도를 보하고 대도 눈백을 서하러 비정격. 지난 회차와 이번 회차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비장 또는 족태음습 비토경의 경기인 태음습과 관련된 감정의 기복은 실재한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스트레스를 받아요. 곗돈 떼먹고 도망간 개죠. 생각만 하면 가슴이 벌렁벌렁 교감신경이 항진돼. 잘 보세요. 결국 무엇이 상합니까? 여기 spleen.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요, 일 차 면역기관이 thymus, 흉선이고요. 그리고 bone marrow. 이 차 면역기관 중에 대장은 비장. 그런데 전체 면역 시스템을 놓고 보면 비장이 대장이기도 해요. 면역, 면역 시스템이 망가져요. 면역 세포들을 생산하는 비장도 망가지고요. 그러면 온몸의 리듬이 깨져요. 그러면 소화장애도 오고 결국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점차 감소되지요. 사회적 패배 스트레스. 사암도인께서 말씀하신 것과 어쩌면 그리 일치합니까? 족태음습 비토경의 태음습과 비장기능의 결핍은 결국 불안을 이기는 힘을 앗아간다. 더더욱 번민에 빠지게 한다. 그래서 비정격을 넣는 거예요. 사암도인께서 왜 사회적 패배 스트레스일 때 비정격을 놓으라 했는가? 우리는 확실한 의과학적인 근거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고흥 칼럼에 서로 다른 것을 본 것이 아니라 동일한 것을 본 것이다. 당중해가 이러한 관점을 요약해서 말해주었다. 근세 서의학의 이론은 좋게 내경을 증명해주며 실전된 내경의 오의를 발견하게 해준다. 그러므로 서의를 무조건 공격하지 말고 빌려서 원문의 뜻을 밝혀야 한다. 민족의학신문 고흥 칼럼에서 빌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우리가 살핀 인용한 논문 결론 부분에 이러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서양의학의 출현에도 불구하고 한의학의 관행은 아시아 국가에서 여전히 인기가 있습니다. 한의학과 서양의학은 두 가지 별개의 치료 시스템에 속하지만 서양의학의 맥락에서 한의학 이론에 대한 설명은 희망적으로 한의학과 서양의학 사이의 이론적 격차를 해소하고 예방 및 또는 치료에 대한 두 가지 치료적 접근의 통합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질병의 치료. 이 기사에서 우리는 서양의학의 언어를 사용하여 한의학에서 비장의 기능을 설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공동 노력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개인이 이해할 수 있는 한의학 이론을 현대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 방송의 취지와 그렇게 딱 맞는 말로 결론을 맺었을까?
이 대본을 어저께 다 마친 거였거든요. 그런데 사회적 패배 스트레스, 이걸 좀 보충해야 될 것 같아서 자료를 다시 정리하던 중에 멀리 까나리아 제도에서 영상통화로 카카오톡이 왔어요. 얼마 전에 라팔마에서 화산 폭발이 있었죠. 여긴 라팔마고 이곳이 란자로테라는 곳이에요. 란자로테. 란자로테에서 후학들을 위해서 열심히 침술 교육을 실시하고 계시는 이동관 마스터께서 영상통화를 해오셨는데 이러한 질문을 하셨어요. 폐정격과 대장정격을 같이 쓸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은 이 관장님이 제기하시기 전에 마드리드에 있는 우리 사암침쟁이 중에 어떤 분이 이동관 관장님께, 선생님, 폐정격과 대장정격을 같이 써도 됩니까? 유튜브 사암침법 티비에 보니까 아, 그런 내용이 있어서요. 우리가 배에 마스크 씌워줄 때 폐정격만 놓아도 되지만 어떤 경우에는 대장정격을 같이 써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언제? 그렇죠. 이하의 핵이 만져지면 그러면 면역력을 보다 강화시킬 필요가 있거든요. 그것은 면역력이 지금 울체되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니까 그럴 경우엔 폐정격과 대장정격을 쓴다. 적절한 답변을 해드렸는데 이게 영상통화도 좋고 문자토론도 좋고 한데 직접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 내용을 따로 준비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동관 관장님께는 제가 한 네 시간쯤 후에 업로드 되거든요. 그때 꼭 보세요 그랬는데 보고 계시죠? 이 관장님. 내용을 좀 더 보충해서 이것은 다음 시간에 녹화해서 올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의 관심사이기도 할 거예요. 대장정격, 폐정격을 같이 놓을 수 있느냐? 대장정격과 비정격을 같이 놓아도 될까요? 사암침법 원리에 어긋나는 것 아닌가? 네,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셔요. 이것은 여러 번 강조드린 말씀이에요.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내용만 주제로 따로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사기결 마무리 시간 마칩니다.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